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대전투데이 김성구 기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번 그 학술대회를 치르면서 가장 어렵고 가장 또 재미났던 일, 다음 기회에 학술대회를 치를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거를 교수님께서 한 말씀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어, 이번에 그 대전시에서 뭐 방문회를 앞으로 한 이, 삼 년 동안 지정을 해서 그 적극적으로 관광객들을 유치하는 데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들 그 일환으로 이번에 이런 큰 국제학술대회를 치렀습니다.
네.
그래서 어, 국내에서 한 육십 편, 또 해외에서 한 육십 편에서 한 백이십여 편, 그리고 대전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전국에 관광을 전공하고 있는 학생들의 어떤 아이디어 같은 것도 한 백삼십여 편이 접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요런, 어, 결과물들을 잘 정리를 해서 앞으로 대전의 어떤 관광 활성화하는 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네.
그리고 뭐 특별히 어려운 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이나 앞으로 향후에 한 번 더 이런 기회가 있다면 좀 미리, 어, 해외에다가 이런 걸 좀 홍보를 해서 보다 더 많은 분들이, 어, 이 참여를 해서 그 어떤 연구 결과물들을, 어, 실제, 어, 관광 활성화에 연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어떤, 어, 시스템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래서 하여튼 뭐 대전 지금, 음, 올해가 대전 방문회입니다. 대전 방문회에 이렇게 큰 학술대회를 갖는다는 것도, 어, 저 자신이 대전 시민으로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음, 연도도 또 한번 대전에서 한번 했으면 하는 바람인데, 저도 이 학술대회에 대해서는 좀 잘 몰랐어요.
네.
몰랐는데 오늘 그, 어, 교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이 학술대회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을 내 이제 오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큰 국제학술대회가 이 대전시에 이박 삼 일 동안, 어, 국내에서 한 천여 명이 정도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어, 대전시 입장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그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큰 행사인 것 같고요.
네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또 기회가 있으면 이런 또 가치 있고 또 이런 유익한 또 학술 행사를 또 유치를 했으면 합니다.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아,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그 대전 관광도시 화이팅, 한국 관광학회 화이팅 해서 저하고 한번 외쳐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관광도시 대전 화이팅!
화이팅!
한국관광학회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네.